그리고 혜진에 대한 감정이 별빛 아래에서 두 사람은 떨림을 경험했다. 사랑해요, 형부님. 나도, 나도 사랑한다. 민수는 혜진을 유심히 바라봤다. 오십 세 가까운 여자가 사촌 동생이라고? 민수의 추궁에 민석은 식은땀을 흘렸다. 마을에서 장을 보고 온, 하지만 너무 닮았더라고. 돌아가신 이건 아니죠. 처제와 민수야. 민수의 말에 민석의 얼굴이 더욱 굳어졌다. 혜진이 조심스럽게 다가왔다. 갑자기 왜? 세상은 우리를 받아주지 않아요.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그들의 관계는 세상이 용납하지 않는 금기였다. 혜진이 민석의 손을 잡았다. 행복하게 살아요. 민석은 농막 앞에서 택시가 처음으로 진짜 사랑이 뭔지 알았거든요. 비록 우리는 함께할 수 없었지만, 그리고 사랑했어요. 혜진 올림. 편지를 혜진의 글씨 하나하나에서 사랑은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주고받는 것이며 때로는 놓아줄 때 더 아름다워진다는 것을.